안내를 종료합니다.
뭐 먹지? 뭐 먹을까요? 우리 거 왔다. 우와. 비빔국수랑 고기국수. 너무 맛있다. 우리 오늘 밥 다 먹고 이마트 가자.
이마트?
우리가 그 아파트 사진장 하러 가기 전에 냉장고를 다 비우고 갔잖아.
응.
그 집에 계란도 하나도 없고 뭐 우유도 없어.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가서 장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곧 명절이니까 냉장고를 좀 가서 채워놔야 될 것 같아. 예쁘다. 진짜 야자수 많고 그러네. 그렇지 않아?
응.
우와, 예쁘다.
이쁘네.
사장님이 내가 달달한 라떼를 찾으니까 음료를 서비스로 주셨어. 아직 여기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바닐라 라떼 이런 메뉴가 안 되나 봐. 그치?
응. 그래도 엄청 친절하시다.
응, 엄청 친절하다. 응.
오빠는 사는 적응을 했잖아. 오빠 사주는 거. 그런데도 여기 제주도에서 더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응.
왜?
아니, 뭐, 당연히 그쪽이 집이 신축이기도 하고 하니까 좋긴 좋지.
응.
좋긴 좋은데, 나는 제주도가 더 좋아.
그치. 응. 그러니까 오빠가 진짜 제주도에 좀 빠진 것 같아. 그러니까 보통 신축 아파트 딱 처음 보고 하면은 더 가고 싶고 그런 욕구가 생기잖아.
응.
근데 오빠는 정말 제주도가 오빠한테 맞는 것 같아.
제주도 안 살고 바로 거기를 갔으면은 아마 엄청 살고 싶어 했을
응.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맞아. 제주도 안 살았으면, 왜냐면 우리가 살던 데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되게 컸겠지? 근데 우리는 일단 제주도에서 너무 지금 우리가 현재 만족을 해서 그냥 그걸 봐도 제주도에 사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나는 여기 제주도에 뭐 당연히 풍경도 당연히 좋고 한데 그냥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응.
그냥 사람들 사는 이제 아는 사람들도 생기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사는 모습이라든지 뭐 생각하는 것들이라든지 그냥 뭔가 좀 여유로워 보이는
음. 아, 맞아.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
진짜 제주도 분들은 몰라. 기분 탓일지 모르겠지만 여유로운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일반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도 있지만 오빠가 지금 막 농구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이나 그런 분들은 보통 자영업자분들 많잖아. 그래서 더 재미가 있나? 약간 자기가 하고 싶은 거나 뭐 그리고 외부에서 온 사람들도 굉장히 많잖아. 오빠가 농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토박이신 분들보다 자기가 뭔가를 하고 싶어서 제주도에 온 거기 때문에 더 만족하면서 많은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봤을 때. 어,
제주도 별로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
그러니까.
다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 우리가. 근데 이제는 진짜 여기서 조금 사람들과 좀 더 깊게 만날 수 있겠지. 우리도 1년만 살고 다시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게 좀 이렇게 인간관계 할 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우리 앞으로도 정말 2년 정도 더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일단은 마음이 편한 것 같아, 확실히. 날씨 진짜 좋다, 그치? 아, 저기 귤나무들도 있어. 귤 한번 따먹고 싶어. 이제 점점 그 계절이 왔다. 그치? 귤 먹는 계절이 왔네.
음. 아직 초록색이네.
아직 초록.
2023년 결혼 이민 여성 취업 박람회를 제주 고용복지플러스
요거트 하나랑 우유도 살 거예요.
고구마 사러 왔는데 고구마가 이 쪼매난 고구마 말고는 다 품절됐다. 오빠, 근데 진짜 물가 비싸졌어. 이게 지금 12,800원이거든? 내가 옛날에 싸게 살 때는 5,000원대에도 샀었거든? 지금 명절 전이라서 막 다 빠지고 엄청 비싸네. 계란은 싸네. 고기도 종류가 오늘 되게 없어. 다 그 산적육? 그런 거밖에 없더라고. 제사 시즌에. 깨운 고기도 하나 볼게. 콜라 위주로. 사이다도 조금 담을까? 다 재료만 담을 거지?
근데 사이다는 재료가 없는데?
응, 그러면 콜라 담아, 콜라. 명절이니까 이렇게 송편을 파네. 그치? 이렇게 빈대떡도 팔고. 우리가 잘 먹을 것 같아, 그치?
응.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사?
오늘은 많이 산 이유가 있지. 나에겐 상품권이 있어. 어머님이 명절이라고 주셨는데 그래서 오늘 좀 많이 사놔야 될 것 같아. 이거 사면 이거 9,000원이라는 거지?
응.
4개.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오늘은 이렇게 구매할 거예요. 집에 오니까 요게 배송되었더라고요. 이게 제가 파라솔에 끼워놓는 식탁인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게쓰니까 반칙이지.
엄마, 근데 나 아이스크림이 너무 땡겨.
응. 너무 땡겨?
응.
과일이 쌌으면 좋겠어. 이마트가 너무 비싸가지고 못 샀는데 과일 좀 저렴했으면 좋겠어. 오, 바나나가 저렴하네. 고구마도 샀는데 고구마들이 많네. 과일들이 이마트보다 좀 저렴한 것 같아.
못난이 양파도 하나 사야겠다. 우와, 이거 마이멜로디다. 그치? 이쁘다.
아니, 나 이거 말고 이게 더 좋아.
그게 더 좋아? 시나모롤? 이쁘다, 이쁘다.
아니, 난 이거.
근데 우리 그때 샀잖아, 그치? 뭐야, 짱구도 있다, 짱구. 얘 이거 싸네? 여기 짱구도 있다.
너무 싫어.
짱구 싫어? 너 짱구 보고 태교했어, 이놈아.
엄마 이것 좀, 엄마 이것 좀, 이것 좀.
과일이랑 야채 그리고 과자 조금 샀어요. 진짜 두껍다. 오. 그냥 이거 펼치기만 되면 하면 되겠지?
음.
오.
우와.
오늘 저녁 완성됐어요. 오. 하나, 둘, 셋, 짠!
엄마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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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맛있다. 잘 구웠네. 오늘은 김치찌개 만들어서 밥 먹을 거예요. 어제 샀던 고기랑 두부, 그리고 된장, 다진 마늘, 김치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물에 돼지고기도 먼저 담가 놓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 뜨고 된장도 이 정도 넣어줄게요. 김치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끓으면 두부랑 파 넣고 코인 육수 두 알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다 끓여보고 모자란 간은 소금으로 맞춰볼게요. 아침밥 완성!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음.
집에 제가 시킨 택배가 왔는데요. 제가 이번에 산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산 거는 바로 요겁니다. 제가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항상 편도 쪽에 문제가 생기는데 그 편도염에는 이 프로폴리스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영양제를 챙겨 먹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이제는 좀 챙겨 먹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요걸 샀습니다. 이거를 한번 매일매일 챙겨 먹어보면서 괜찮은지 한번 보려고요. 하여튼 요거 구매했습니다. 맛있어. 안에 앙금이 맛있다.
어?
안에 앙금이 맛있어.
어, 무슨 상금이지 이게?
팥인가? 진짜 하얘.
아니야, 팥은 아닌 것 같고.
녹두인가? 모르겠다. 근데 맛있어.
똥가.
녹두!
아니, 말투가 웃겼다. 똥가. 이러고.
내가 근데 녹두인가 이랬어. 네? 우리가 지금 필요한 돈이 이렇게라고 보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 자동차 엔진오일 가려고 여기 왔어요.
한 10분?
20분?
20, 30분?
엄마, 이거 핸드폰이야.
그래?
봐봐.
응, 예쁘다.
여기 뒤에 이걸 여기 뒤에 이걸
안녕. 모래 하지 마라.
만져볼래.
으악!
야, 여기 땡볕이다.
세아야, 맛이 어때? 응?
딸기 요거트 맛.
맛있어, 맛이 없어?
아니.
엄마 최고, 안 최고? 더 열정적으로 부리부리 댄스도 해줘야지. 응? 짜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요 딱새우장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인당 12,000원 정식 시키면 이렇게 나와요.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제가 생선 줄게요. 두부 줄까, 두부?
어디 건다보, 건다보, 건다보,
튜브, 튜브. 건더부?
건다보.
자.
아,
뜨거, 뜨거. 아뜨, 아뜨. 새우장, 새우장. 맛있어. 소스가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이 새우장 소스는 너무 맛있어.
엄마, 바로 딸기 해줘.
응?
치는.